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코딩놀이 코블입니다. 오늘은 각종 예능에 단골로 나오는 참참참 게임을 직접 스크래치로 만들어 봤는데요. 초음파 센서가 손과의 거리를 감지하여 사용자가 손을 어느 방향으로 움직였는지 인식할 수 있는데요. 이 초음파 센서를 이용하여 스크래치상의 캐릭터와 참참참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보여드릴게요. 게임을 시작하면 캐릭터가 참참참 게임을 시작한다고 말하는데요. 기존의 참참참 게임과 똑같이 참을 3번 외치고 손을 왼쪽, 오른쪽 또는 정면으로 움직여주면 캐릭터가 랜덤의 방향으로 고개를 돌리며 성공 또는 실패를 알려줍니다. 캐릭터가 고개를 돌리는 방향과 똑같이 손을 움직이면 점수가 올라가고 다른 방향으로 손을 움직이면 점수가 올라가지 않는데요. 10번의 기회를 다 사용하면 캐릭터가 획득한 점수를 말해줍니다. 어때요? 마치 친구와 같이 참참참 게임을 하는 것 같지 않나요? 코딩을 하기 전 초음파 센서를 코블 보드에 연결해 줄 건데요. 코블 보드에 초음파 포트에 초음파 센서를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저는 다른 블록을 활용하여 코블 보드와 초음파 센서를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코블 보드와 초음파 센서의 연결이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코딩을 시작해 볼까요? 우리는 우선 참참참 게임을 함께 할 캐릭터 스프라이트를 불러오도록 할 건데요. 스프라이트 파일 업로드하기를 클릭하여 기본 자세 스프라이트를 불러와 주세요.
해당 sprite를 가운데 위치에 옮겨주고 코블보이 sprite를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 자세 sprite의 모양 탭에 들어가 모양 파일 업로드하기를 클릭하여 정면, 왼쪽, 오른쪽 sprite를 불러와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참참참 게임에 사용될 4개의 sprite 모양이 추가되게 됩니다. 해당 캐릭터 sprite는 유튜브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배경을 클릭하고 저장소에서 배경 선택을 클릭한 뒤 하트 2번 배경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배경 1은 삭제해 줄게요. 자, 이렇게 배경과 sprite 준비는 끝났고 기본 자세 sprite를 클릭하여 스크립트 탭에서 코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선 게임이 시작되고 캐릭터가 순서에 맞게 참참참을 외치도록 코딩해 줄 건데요. 버튼을 클릭했을 때 모양을 가장 기본 자세로 바꾸고 참참참 게임을 시작합니다를 2초 동안 말하도록 해줄게요. 그리고 순서대로 참을 3번 말하도록 할 건데요. 각각의 순서에 느낌표를 붙여 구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참을 1초 동안 말하고 다음으로 참에 느낌표 2개를 붙이고 마지막으로 참에 느낌표 3개를 붙여 말하도록 해줄게요. 그리고 결과를 방송하고 기다리도록 해줍니다. 우리는 캐릭터가 랜덤으로 고개를 돌려야 하기 때문에 각각의 캐릭터의 모양을 변수로 제어해 주도록 할 건데요. 데이터 탭에 들어가 모습 변수를 추가해 줍니다. 결과 방송을 받았을 때 만약 모습이 1이라면 캐릭터의 모양을 정면으로 바꾸도록 해줄게요. 그리고 만약 모습이 2라면 캐릭터의 모양을 왼쪽으로, 모습이 3이라면 캐릭터의 모양을 오른쪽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모습을 1부터 3 사이의 난수로 정하면 결과 방송을 받았을 때 캐릭터가 정면, 오른쪽, 왼쪽 세 가지의 모습 중 랜덤으로 모습이 바뀌게 되겠죠? 그리고 우리는 초음파 거리에 따라 손을 어느 방향으로 움직였는지 코딩해 주도록 할 건데요. 저는 손이 정면을 보고 있을 때 초음파 거리가 약 10에서 20 사이가 되고 이 상태에서 손을 왼쪽으로 움직이면 초음파 거리가 10 이하가 됩니다. 반대로 손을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초음파 거리가 20 이상이 됩니다. 만약 캐릭터의 모습이 1번이고 초음파 거리가 10 이상 그리고 20 이하라면 캐릭터의 모습이 정면이 되어 손과 똑같은 방향을 보고 있는 거겠죠? 캐릭터가 성공을 2초 동안 말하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아니라면 실패를 2초 동안 말하도록 해줄게요. 그리고 만약 캐릭터의 모습이 2번이고, 즉 캐릭터가 왼쪽을 보고 있고 초음파 거리가 10 이하라면, 즉 손을 왼쪽으로 움직였다면 캐릭터의 방향과 손의 방향이 일치하여 성공한 거겠죠? 그리고 만약 캐릭터의 모습이 3번이고, 즉 캐릭터가 오른쪽을 보고 있고 초음파 거리가 20 이상이라면, 즉 손을 오른쪽으로 움직였다면 성공을 하도록 코딩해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점수를 매기기 위해 점수 변수를 추가해 줄 건데요. 데이터 탭에 들어가 점수 변수를 만들어줍니다. 처음 게임을 시작할 때는 점수를 0으로 정하고 각각 게임을 성공했을 때마다 점수를 1만큼 바꿔 증가시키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는 10번의 기회를 주도록 할 건데요. 해당 스크립트를 10번 반복하고 데이터 탭에 들어가 기회 변수를 만들어줍니다. 버튼을 클릭했을 때 기회를 10으로 정하고 결과 방송을 받을 때마다 기회를 마이너스 1만큼씩 바꾸어 기회가 줄어들도록 해주세요. 만약 기회의 수를 조절하고 싶다면 기회 변수와 반복하기 수를 바꾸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는 해당 스크립트가 10번 반복되어 게임이 종료되면 캐릭터의 모양을 기본 자세로 바꾸고 점수 변수와 점을 획득하였습니다를 결합하여 4초 동안 말하도록 해줄게요.
모습 변수의 체크 표시를 꺼 보이지 않게 해준 뒤 점수와 기회 변수를 적절한 위치로 이동시켜주고 버튼을 눌러 스크립트를 실행하면 게임이 시작되면 캐릭터가 참참참 구호에 맞게 고개를 랜덤으로 돌리는데요. 만약 캐릭터가 고개를 돌린 방향과 손이 움직인 방향이 같으면 점수가 올라가고 아니면 캐릭터가 실패라고 말하게 됩니다. 랜덤으로 고개를 돌리는 캐릭터와의 한판 승부. 재미있지 않나요? 오늘은 코블 스크래치를 활용하여 재미있는 참참참 게임을 만들어 봤는데요. 실생활에서 즐기는 게임을 직접 스크래치로 코딩해보니 더욱 흥미롭지 않나요? 다음번에도 재미있는 스크래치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